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 귀한 종으로 인도해 주셨사오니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을 겸손히 하나님 앞에 아뢰 때에 하나님 들어주시고 고쳐주시고 응답해 주시옵소서. 귀한 힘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손길, 하나님 마음의 간절한 소원을 담아서 드리오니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9장 14절 말씀부터 29절까지 한 절씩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9장 14절로 29절까지 한 절씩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고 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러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에 보면 귀신이 들려서 말을 못하고 듣지 못하는 그런 아이의 아버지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먼저 귀신을 쫓아달라고 부탁을 했지만 제자들이 능히 하지 못하게 되었고 그 일로 인해서 서기관들과 이제 변론을 하고 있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서기관들과 다투는 거지요. 다툰다라고 하는 것은 서기관들이 비웃고 조롱했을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제자들도 발끈하거나 또는 여러 가지 변명을 대거나 그런 것들로 인해서 매우 시끄럽고 소란스러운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예수님 제자들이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시끄러운 가운데 예수님 이제 변화산에서 내려오신 것이었고, 그러면서 이제 이 아이의 아버지가 예수님께 부탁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는 내용입니다. 먼저 생각해 볼 것은 이 귀신 들린 아이의 이야기입니다. 귀신이 들렸는데 말을 못하고 또한 듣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귀신이 들려서 말을 못하고 말을 못 듣는다라고 하는 것은 대화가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대화의 단절입니다. 눈으로 보는 것은 볼 수 있지만 대화가 아버지와 아들 사이에 또는 다른 사람들과의 사이에도 대화가 단절되어졌습니다. 단지 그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증상이 무서운데 거품을 물고 이를 갈고 파리해져 간다, 핏기 없이 창백해져 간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자주 불 속에도 들어가고 물 속에도 뛰어들고 이런 상황입니다. 그렇게 불 속에 들어갔는데 죽지 않고 물속에 들어갔는데도 죽지 않고 이렇게 된 모든 원인이 다 귀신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제일 좀 무서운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생각할 때에 아, 귀신 들리면 그렇게 되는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귀신 들리면 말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게 되고, 또 귀신 들리게 되면 거품도 물게 되고 이를 갈게 되고 창백해져 가게 되는, 불속으로 물속으로 뛰어드는. 그럼 단지 이것을 귀신 들린 아이로만 생각해서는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이런 모습도 우리한테도 있어요. 우리한테도 자주 일어납니다. 안 듣잖아요. 말 안 하잖아요. 입 꼭 다물고 있잖아요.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사람들이 화가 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거품 물잖아요. 그리고 이를 갈게 되고, 여러분, 창백해져가는 이런 모습들, 여러분, 우리 안에 나타나는 모습들이에요. 사탄은요, 결국 이제 사탄이 부리는 게 귀신인데, 이 사탄이 뭘 가지고 우리를 이렇게 만들어 가느냐? 혈기입니다. 혈기. 혈기가 많은 사람은 자주 이렇게 이용이 돼요. 여러분, 혈기 많은 사람, 혈기 부리는 사람하고는 대화가 안 돼요. 누구의 말도 안 듣고 자기 말만 합니다. 대화가 안 돼요. 대화의 단절입니다. 그리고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면 거품 물고 이를 갈고 창백해져 가서 그렇게 막 혈기 부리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 공포스럽잖아요. 무섭잖아요. 사탄은 항상 우리 안에 있는 이 혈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자신이 하고자 하는 그런 일들을 나타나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아이를 고치기 위해서 제자들에게 부탁했지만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왔는데, 마침 그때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올라가신 그 상황이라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 세 명의 제자 빼놓고 나머지 이제 밑에 9명의 제자가 있는데 그 9명의 제자한테 부탁했는데 이 아이를 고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 이 아이의 부모님이 아버지가 부탁하는 거죠. 무엇을 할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근데 여러분, 이 말은 겸손한 이야기가 아니라 비꼬는 말입니다. 당신의 제자들이 이 문제를 못 고쳤는데, 내 아이를 못 고쳤는데 당신은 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거죠. 조롱하는 말이었고 비꼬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은 아이의 아버지가 처음에는 이런 마음 아니었죠. 처음에는 예수님께 가면 예수님이 뭐 귀신 들린 자도 쫓아내 주시고 또 눈먼 자도 고쳐주시고 병든 자 고쳐주시고 한다는 그 소문을 들었기 때문에 우리 아이도 고쳐줄 수 있겠다라고 하는 기대를 가지고 왔는데, 그런데 제자들을 통해서 그 기대가 충족되지 않고 그 기대가 이루어지지 않게 되니까 낙심하게 되는 것이고, 그 낙심한 마음 속에서 내뱉는 말들입니다. 그러니까 믿으면 끝까지 믿어야 되는데 주어지는 상황들 속에서 이게 마음대로 되지 않고 기대한 대로 되지 않게 될 때 실망하게 되고, 그래서 마음이 상하게 되고, 그 마음 상한 속에서 이 비꼬는 말들이, 조롱하는 말들이, 믿음 없는 말들이 튀어나오게 되는 거죠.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한 일이 없다. 상황 보지 말고 믿어라 하는 이야기고, 진리를 알아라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 가지고 함부로 말하지 말고 믿었으면 끝까지 믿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이 이야기는 아이를 고쳐주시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거기서 더 나가서 제자들이 묻습니다. 왜 우리는 이런 것을 할 수 없었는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책망하신, 어떤 의미에서 보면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제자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책망하실 때에 믿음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어야 되느냐, 또 얼마나 너희에 대해서 참아줘야 되느냐 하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책망하셨습니다. 그리고는 마지막에 기도 외에는 다른 곳으로는 이런 것이 나갈 수 없다. 결국 믿음과 기도를 동일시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믿음이 없다. 너희가 기도하지 않았다. 믿음과 기도는 여러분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에서는 믿음이 작은 까닭이라고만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오늘 이 마가복음에서는 믿음과 기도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보면 항상 믿음 있는 사람들이 싸우죠. 믿음 좋다는 사람들이 싸웁니다. 이런 교회 관심도 없고 그냥 예배 한번 드리고 가는 사람들은 싸울 일이 없어요. 부딪히는 일들이 없으니까. 근데 교회 안에 많은 일들을 하는 사람들, 교회 오래 다닌 사람들, 많이 알고 있는 사람들이 다투기도 많이 다투기도 하고 갈라지기도 많이 갈라지기도 하고 교회 나가기도 하고, 왜 싸우는 걸까요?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죠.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데 내 마음대로 안 되니까 서로 팽팽하게 자기 주장을 굽히지 않게 되니까 결국 이게 다투게 되는 거예요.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 누가 싸워요? 김장할 때 누가 싸워요? 교회 김장할 때. 소금 더 넣어야 되느냐 덜 넣어야 되느냐 이거 가지고 싸우는 거잖아요. 고춧가루 더 넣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거 가지고 싸우는 거잖아요.
내 주장을 굽히지 않고 내 고집대로 내 생각대로 내 방식대로 하려고 하는 사람들끼리 싸우게 되는 거예요. 그 이야기는 김치를 더 맛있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안 따라주고 안 들어주고 그러니까 거기에서 서로 싸우게 되는 거예요. 교회는요, 항상 교회 오래 다닌 사람들, 교회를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싸워요. 그 이야기는 뭘까요? 믿음이 좋은 게 아니라 교회 오래 다녔기 때문에, 내가 많이 알기 때문에, 내가 경험이 많기 때문에 내가 해결한다, 내가 한다라고 하는 이런 자기 교만입니다. 왜 믿음과 기도를 동일시하느냐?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는 하나님 앞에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다. 나는 그저 따라간다. 이거 수동적인 거예요. 하나님이 능동적이신 거고, 주일날 말씀으로 이야기해요. 하나님이 앞서가시는 것을 우리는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맡겼으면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내가 기대한 방향과 다르고 내가 기대하는 그런 목적지와 다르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이끌어 가신다면 우리는 거기 따라가고 믿고 맡기고 그게 겸손이잖아요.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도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 이거 꼭 들어주셔야 돼요. 하나님 이렇게 해야 돼요. 그럼 그건 내가 주인인 거죠. 하나님이 종인 거고. 내가 시키고 내가 명령하고. 여러분, 오늘 제자들이 왜 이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지 못했을까요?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을까요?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전도를 보내실 때, 둘씩 짝지어서 전도를 보내실 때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을 주셨어요. 모든 병자들을 고치는 능력도 주셨어요. 그래서 이 둘씩 짝지어서 각 마을로 가서 전도를 하게 될 때 예수님이 하셨던 그 일들 그대로 제자들이 했고 능력이 나타났고 돌아와서 자신들이 한 일들에 대해서 예수님께 보고했어요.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병든 자들 고쳐 주었어요. 근데 오늘 여기 있는 귀신은 왜 못 쫓는 걸까요? 제자들 마음속에 그런 거죠. 아, 내가 귀신 쫓아냈으니까 나 할 수 있어. 권능 받았으니까, 능력 받았으니까 나 이거 할 수 있는 일이야. 권능이라고 하는 것은 내 것이 아닌 거잖아요. 근데 내 것인 걸로서 생각하는 거죠.
기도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해야 되는데, 여러분 예수님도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지만 밤 늦게까지 기도하셨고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기도하셨고 하루의 시작과 마침을 기도로 시작하시고 기도로 마치셨습니다. 그 이야기는 예수님 뜻대로 행하지 않으셨고 십자가 앞에서의 그 겟세마네 기도도 그런 기도잖아요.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그게 기도인 거잖아요. 예수님도 기도하셨어요. 근데 제자들이 기도하지 않고 겸손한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부탁하는 마음이 아니라 아, 내가 이 문제 해결할 수 있어. 전에 했던 일이니까. 여러분 과거에 그 은혜를 붙들고 살아가지 말고요. 과거의 믿음 붙들고 살아가지 말고 내가 전에는 그랬어가 아니라 오늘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 오늘 믿어야 되는 거예요. 믿음은 오늘의 믿음입니다. 어제 믿음이 아니고 어제 했으니까 오늘 자동적으로 그건 내 거죠. 우리에게 그런 능력이 없어요. 저도 마찬가지인 거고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는 분이시지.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요? 구해야 되는 거예요. 구해야 돼요. 오늘 이 말씀에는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마태복음에 가서는 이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겨자씨에 대한 비유까지도 말씀을 했죠. 겨자씨. 너에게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어도, 그 믿음의 문제를 이야기할 때에 여러분 이 겨자씨라고 하는 것은 크기의 문제가 아닌 거죠. 양의 문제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겨자씨라고 하는 것은 아무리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눈에 보일랑 말랑한다 할지라도 씨앗 중에 가장 작은 거라고 할지라도 그 안에 뭐가 있대요? 생명이 있대요. 그 안에 생명. 생명이 있으니까 땅 속에 심겨졌는데 그 보잘것없는 지극히 작은 씨앗이 그 단단한 땅을 뚫고 나오는 거잖아요. 싹을 틔우게 되는 것이고 줄기를 뻗치게 되는 것이고 나중에는 나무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그 생명이 있대요. 그 생명. 근데 이 생명은요, 그냥 저절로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겨자씨가 땅에 심겨졌으면 그 심겨진 그 땅에다 물을 계속해서 줘야 되는 거잖아요. 물 안 주면 말라 죽어요. 물 줘야 되는 거예요. 물 줘야 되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기도죠, 기도. 우리가 계속 기도해야 돼요. 오늘 여러분 이 새벽에 기도라 나오셨는데 기도 계속 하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셔야 됩니다. 이 문제는 하나님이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기도잖아요. 그게 믿음이고요. 그게 겸손이고요. 그래서 믿음과 기도가 같은 이유는, 여러분, 믿음은 교만해질 수 없는 거예요. 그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할 수 없어서 하나님 앞에 부탁하는 거죠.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게 믿음인 거죠. 내가 하나님께 내 모든 것을 맡기겠습니다. 난 그저 하나님 따라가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그게 믿음인 거잖아요. 기도도 똑같은 거고요. 그래서 기도와 믿음은 겸손한 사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겸손하게 하시는 거잖아요. 아, 내 힘으로 안 되는구나. 내 마음대로 안 되는구나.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되는구나. 그리고 나왔어요. 여러분, 이 기도는요, 오늘 귀신 들린 말씀 마칠 텐데, 귀신 들린 아이는 말 못하고 못 듣는다고 그랬어요. 귀신 들려서 귀신 들렸으니까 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우리도 그럴 수 있잖아요. 우리도 그러잖아요. 말해야 될 거 말하지 못하고, 들어야 될 것을 듣지 못하고. 여러분, 말한다라고 하는 것은 복음 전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야 되는 거잖아요. 안 전해요. 들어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을 자꾸 들어야 되는데, 여러분, 기도도 듣는 거예요. 기도라고 하는 것은 뭔가 능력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 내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고자 하는 방향으로 내 생각, 내 마음의 초점이 맞춰지게 되는 것, 그게 기도인 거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거고요. 우리가 아무리 구해도, 금식하며 구하고 24시간 기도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떼써서 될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 생각보다 더 크시고요. 하나님 우리가 행복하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잘 되기를 원하시죠. 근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방법을, 그 생각이 더 크시기 때문에. 그러면 내 마음대로 기도하러 왔다, 하나님 이거 이렇게 해주세요 하러 왔다가도 기도하는 순간에 성령께서 내 마음을 만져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그래서 아, 그게 아니었군요, 빨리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그게 믿음이래요. 여러분, 우리가 말하지 않고 들으려고도 하지 않고 그저 내 생각, 내 주장 거품 물고 이 갈고 내 뜻대로 되지 않아서 파랗게 질려버리게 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편안한 모습, 온유한 모습, 인자한 모습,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기도함으로 인해서 그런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일들을 우리 주변에 많이 나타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와 믿음은 같은 거고요. 믿음 있는 사람이 기도하고 기도하는 사람에게 믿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뒤집으면 믿음 없는 사람은 기도 안 해요. 기도 안 하니까 믿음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게 되는 거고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함으로 인해서 이런 귀신의 역사들을 내쫓고 하나님의 그 나라를 온전하게 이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찬송가 366장 함께 찬송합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맡겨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 주소서. 성령이여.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귀신이 들려서 말 못하고 못 듣고 거품 물고 이를 갈다가 파리해져 가는 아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이는 수시로 불 속에도 뛰어들고 물 속에도 뛰어든다고 그랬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귀신 들려서 귀신 들렸으니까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들의 모습도 이런 모습이 종종 나오잖아요. 혈기 부리게 되면, 승질 내게 되면 남의 말 안 듣고 내 말만 하려고 하는 거고, 대화가 단절되게 되는 것이고, 주변의 모든 상황들을 공포스럽게 만들어가게 되는 그것은 사단이 우리를 통해서 그렇게 만들어가는 거죠. 아이의 아버지 제자들의 문제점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믿음이 없다, 제자들에게는 기도하지 않았다 말씀하십니다. 믿음과 기도는 같은 거라고 그랬어요. 겸손해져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믿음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내 눈에 보이는 상황에 마음 무너지지 않고 비꼬는 말, 조롱하는 말, 원망하는 말, 불평하는 말 하지 않고 믿음의 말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내 입술을 정하게 하여 주시고 내 마음으로부터 좋은 말, 믿음의 말 나오게 하시고 믿음으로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 달라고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될 때에 하나님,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나의 이야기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듣지 못하고 말하지